자, 안녕하세요. 일 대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인게임에서 들어왔고요. 상대방분은 저그 초이스 하셨고 저는 Terran 초이스 해가지고 오랜만에 Zerg 대 Terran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상대 저그니까 저그를 초이스를 했다는 거는 저그가 주종이신 건가? 아니면은 저그를 연습하시는 건가? 잘 모르겠네. 일단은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? bionic으로 일단 가는 게 좋겠죠? 초반은 bionic으로 압박을 주면서. 벌써 정찰이 와? 오드론인가? 오드론인가 본데? 오드론이 아니면 그냥 빨리 온 건가? 정찰 저도 빨리 한번 가볼게요. 벙커 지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. 수리 조금 해주고. 바로 옆에 있나?
Forces are under attack.
한시? 정찰 한번 더 가봐. 아직 저글링 달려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? 두 마리로 정찰 보낼게요 일단. 드론 저렇게 빨리 오면은 솔직히 의심해야 돼. 구드론 같은 거. 근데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아무것도 안 달려오는 거 보니까 그냥 한시였네. 아, 한 대만 더 때리면 잡았는데. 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몰래 barrack 한번 해보자. 오, nice. Over <laughs> 찾았어요. 몰래 barrack 하러 갔는데 over 찾았어. 이거 초반에 over 잡으면 진짜 완전 이득이거든요? 나 완전 nice지 이거는. 핵이득.
저기 overlord 둥둥 떠있나 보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그리고 바로 two factory 해주면서 가스 두 개. 투팩 탱크로 압박을 좀 과감하게 해볼게요. 강하게. 예. 스팀팩 늦게 누르면서 two factory 간 거라서 가스가 아마 많이 부족할 겁니다.
Insufficient Vespene gas.
그리고 배로 완성된 거는 쭉 올라가서 overlord는 잡기 힘들 것 같고요. 좀 왼쪽에 붙어 있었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점사해가지고 그게 아니면은 좀 힘들 것 같아. 혹시 sunken 많이 안 지었나? 한 개? 두 개? 이제 두 개째? 이거는 가리기. 예. 파베 뽑아서 가는 것도 좋긴 한데 파베 뽑기에는 좀 애매해서, 아니면 내려가지고 파베 한번 뽑아볼까? sunken까지 짓게 만들었네.
Research complete.
오케이. sunken 누르게 만들어.
Base is under attack.
나쁘지 않아.
Add-on complete. Not enough minerals.
그럼 sunken 누를 수밖에 없거든요?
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
Sunken 아직 안 누른 것 같은데? 눌렀네? 와! 에그센스! 이렇게 creep colony 하나 더 만들게, 만들었고요. 예, 만들게 했고, 사업 돌리고, 이건 입구 쪽 시야를 해주고요. 터렛 혹시 모르니까. lair가 완성이 돼서 spore까지 짓네? 그래도 일단 가려.
Forces are under attack.
럴커인 것 같은데? lurker 아닌가?
Add-on complete. Research not enough minerals.
탱크 찍어, 탱크.
Not enough minerals.
뮤탈? 뮤탈인데? 오우씨, 뮤탈이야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뮤탈에도 상관없어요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! 아, sunken 뭐야? 왜 이렇게 사거리 길어 저거. 여기까지다.
Upgrade complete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그냥 가자 이거. sunken 두 개밖에 없네. 마린 생각보다 되게 많을걸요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천천히, 예, 차분하게. hatchery만 파괴해도 상대는 가난해서 이거는 제가 유리합니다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일 점 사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천천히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이제 병력 모으고 있겠지? 급하게 갈 필요 없어. 저글링이랑 아마 같이 올라 생각인 것 같은데, 저글링은 탱크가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한 마리만 더 잡자. 아, 못 잡나? 상대 지금 가난할 거야 아마. 드론 뽑아야 되는 타이밍인데 지금 병력 좀 많이 뽑아가지고 네, 가난할 거예요.
Add-on complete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barrack 더 올리고 vessel 준비 천천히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Research complete. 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더 전진해, 더.
Add-on complete.
여기 한번 딱 쓰자. 뮤타를 쓰는 게 아니라 일꾼한테. 바로 했나? 몇 킬 했어? 십 킬? 수고하셨습니다.